자, 마지막 십팔 강 한번 진행해 볼게요. 그래서 logging 기능을 한번 구현을 해볼 거고 어, 이제 logback이라는 걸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희 예, Spring Boot 쪽에 오셔서 자, 한번 구동을 해서 Logstash랑 네, Kibana랑 Elasticsearch가 다 잘 구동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구동이 안 되신 분들은 예, 한번 정지하셨다가 다시 하시거나 아예 완전히 deploy 하, 아, 다운하신 다음에 deploy를 다시 하시거나 해서 얘를 띄워주셔야 된다. 자, 이렇게 띄워주시고, 자, 그리고 자, logback이라는 의존성을 하나 설치하고요. 자, 일단 띄우는 동안 진행할게요. 자, 여기에 의존성에 logback이라는 걸 넣어주시고요. 칠 점 사 버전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설정 파일을 하나 만드셔야 되는데, 자, 일단 Logstash 혹시라도 이전에 저희가 뭐 잠깐 테스트할 때 Kibana 기준으로 뭐 이것저것 많이 했다 보니까 Logstash가 좀 무거운 작업이다 보니까 얘를 주석 처리를 하셨다면 얘를 다시 한번 풀어주셔야 된다. 왜냐면 Logstash가 구동이 돼야지 어, 얘를 쓸 수가 있, 있습니다. Logback 관련해서. 그리고 Logstash에서 얘를 수집을 할, 하게 되니까 이것도 다시 한번 구동을 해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요거 실행해서 자, 기존 거 다시 뭐 실행하셔도 되고, 네, 일단 실행하시고, 자, 그리고 build Gradle 쪽에 logback 추가하시면 네, Gradle 새로 고침해서 얘도 설치 다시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설정 파일 하나 추가할 건데 어, 자, 일단 자, logback Spring Boot라는 걸 resource 밑에다 하나 추가할게요. 자, 여기다가 파일하고 자, logback 네, 스프링, 자, 확장자가 엑스엠엘입니다. 자, 요거 해주시고, 자, 요거는 어, 자, 여러분들 제가 만든 거를 보고 한번 가져가서 한번 예, 집어넣고, 예, 그 다음에 한번 실행 구동하신 다음에 어, 요걸 한번 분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런 식으로 어, 얘가 로그가 찍을 때에 대한 정보를 명세를 해주셔야 된다. 그래서 요거는 customizing 가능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컨트롤러 쪽에 로그가 찍힐 수 있도록 컨트롤러 쪽에 네, home controller 쪽에 여러 가지 어, mapping method를 좀 추가하도록 할게요. 자, 뭘 추가할 거냐면 일단 home controller로 접근하면, 자, 일단 annotation에서 자, 로그를 찍을 수 있도록 예, 에스엘에프 사 제이 요 annotation을 넣고, 자, home controller 같은 경우는 시간을 정보에다 기입해서 그 로그를 찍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로, local date time 받고, 자, 로그하고 info에 home하고 현재 시간 이런 식으로 찍을 수 있도록 하는 거야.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어, mapping method 몇 개를 좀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로그랑 warning, 뭐 에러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요거를 세 개를 더 추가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로그를 찍기 위한 테스트용 mapping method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들여쓰기나 이런 것들 안 맞으면 우클릭하시고 자, reformat code 한번 해주시면 전체 딱 한 번씩 잡아줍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네, 전체를 한번 네, 같은 열에 맞춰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예, 들여쓰기 다 맞추고 자, 구동을 한번 다시 해주세요. 자, 혹시라도 Logstash 쪽에 문제가 있으면 어, Logstash 관련해서 재구동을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자, 일단 요거는 그냥 Spring Boot 코드이고요. Logstash 설정 파일을 수정을 몇 개 해주셔야 된다. 자, 저희 파이프라인 쪽은 지금 현재 MySQL 데이터를 긁어오는 혹은 뭐 분기마다 이렇게 가져오는 그런 구성인데 어, 얘를 좀 수정을 할게요. 자, 뭘 수정할 거냐면 저희가 현재 이렇게 logback으로 어떠한 데이터가 어, 뭐 슬래시 홈, 슬래시 logs, 슬래시 warning, 슬래시 에러 이렇게 접근했을 때 걔를 로그로 Logstash를 통해서 저희 Elasticsearch 쪽에 어, 로그로 저장할 겁니다. 그래서 걔를 Kibana로 확인할 건데 네, 그렇게 하려면 Logstash 쪽에 파이프라인을 수정을 해야겠죠. 추가를 해야겠죠. 그 기능을. 그래서 기존에 있는 마이에스큐엘은 마이에스큐엘대로 쓰고 어, 저희 logback을 통해서 어떤 로그 액션이 일어났을 때, 요청이 일어났을 때 걔를 로그로 찍고 어, 등록되도록 마이 그 Elasticsearch 디비 쪽에 등록되도록 하는 설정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에 예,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면 되고, 자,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이쪽에다가 TCP 예, 오백일 포트에 저희 JSON 형태로 Spring Boot 로그를 이렇게 받을 거다. 이렇게 명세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만약에 Spring Boot 로그면 이런 식으로 처리해라. 이렇게 처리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정확히는 요거죠. 요렇게 처리를 하고 그게 아니면 마이에스큐엘로 처리해라. 뭐 그렇게 이제 분기를 시켰고 마찬가지로 아웃풋에서도, 그러니까 필터에서는 이렇게 처리했고 아웃풋에서도 마찬가지로 어, 타입이 Spring Boot log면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라. 인덱스를 Spring Boot log 빼기 현재 연도와 월까지 이렇게 해서 부-, 구분을 해라. 그 나머지 이제 마이에스큐엘은 앱 원 underbar 이제 post로 이제 인덱스 처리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분기를 시킨 거다. 그래서 얘를 어, 만약에 마이에스큐엘이 필요 없다면 예, 굳이 분기하실 필요는 없지만 지금 현재 둘 다 파이프라인 쪽에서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둘 다 집어넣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집어넣고 재시작을 다시 한번 해주세요. 자, 이것도 재시작하시고 요건 Logstash 설정 파일이기 때문에 Logstash를 아예 예, 예, 그냥 그, 그 아예 그냥 stop을 시켰다가 예, 아니면 그냥 전체를 그냥 예, 다운하시고 그냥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할게요. 설정을 바꿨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아예 끄고 자, 얘를 다시 deploy 하신 다음에 자, 그 다음에 네, 서비스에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가끔 가다가 예, 좀 무거운 작업이어서 잘 안 돼 내려가거나 막 이럴 때가 있는데 그냥 순차적으로 키시면 문제없이 작동할 겁니다. 자, 서비스도 한번 재구동 해주시고 아니면 그냥 다 내리고 서비스 키면서 자동으로 서비스 이쪽에 있는 요 컨테이너들 다시 올라가니까 예, 그냥 그렇게 키셔도 됩니다. 자, 지금 안 켜져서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예, 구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ogback 설치 잘 됐는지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자, 일단 구동이 되는지 이렇게 한번 판단을 하고 진행할게요. 자, 일단 밀어, 데이터 밀어 넣었으면 구동 잘 된 거고, 자, 그러면 저희가 일단 Logstash로 밀어 넣는 거 맞고, 자, 확인은 Kibana로 할게요. 자, Kibana localhost 팔, 아니, 오육공일 포트로 들어왔을 때 Kibana 홈페이지 잘 켜지고, 자, DevTool, 자, 일로 오셔서, 아, DevTool이 아니라 다시, 자, 여기로 오셔서 discovery, discover 하시고 create data view에 지금 두 개가 생겼죠. 자, 이전에 app post, 앱 원 마이너스 post는 뭐냐면, 자, 뭐 설명했겠지만, 자, 얘는 뭐냐면 저희 데이터 밀어넣은 history입니다. 그러니까 init data 했던 거나 혹은 MySQL 쪽에서 파이프라인 타고 들어온 데이터들 로그예요. 자, 근데 이거 말고 이제 저희가 새로 만든 건 뭐예요? 자, 요거 Spring Boot logs하고 들어온 애들. 자, 얘 같은 경우는 월이 바뀌면 바뀌겠죠. 삼월이면 삼월자까지 새로 생길 거예요. 자, 근데 현재 이월이니까 어, 요 뒤에 있는 거 전체 요렇게 생긴 애들, 뭐 뒤에 모든 문자열들 다 포함해서 얘가 나오니까 이제 전체를 그냥 그 create view, view로 이제 묶어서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create view 하시고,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칠십 피트가 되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어, 저희가 이전에 뭐 자동으로 이제 그 돌아가는 그 돌아간 데이터들 자동으로 이제 init한 예, 그런 애들이 여기 다 찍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지금 뭐 칠십 개 정도는 뭐 자동으로 저희가 설정한 게 들어왔다면 그럼 실제로 우리가 히트했을 때 홈페이지 그 endpoint hit를 했을 때 찍히는지를 봐야겠죠. 자, 지금 현재 localhost 네, 팔공구공에 자, 홈. 자, 지금 네, 홈 네, 팔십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스- 아, 홈이 슬래시였군요. 자, 그냥 팔공구공으로 접근하면 되겠네요. 자, 팔공구공 하면 요거고, 자, logs 들어가면 네, 요거고요. 그리고 warn 들어가면 네, 경고 페이지 뜨고 에러 들어가면 네, 이렇게 자, 에러 errors로 아마 했을 수도 있겠군요. 자, 에러 네, 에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건데 어, 자, 적, 자, 메시지, 자, return. 자, 일단 요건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뭐 접근은 되고 있죠. 자, 매핑이 뭐 잘못된 거는 확인해 보면 되고, 자, 기타 외적으로 여기에서 얘가 예, 접근이 되고 있다. 그러면 일단 logs 페이지로 한번 히트를 한번 검증해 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자, 에러 에러를 터트렸기 때문에 자, 애초에 여기서 에러로 처리했기 때문에 저게 뜬 것 같고, 자, 아무튼 자, logs 요걸로 한번 히트한 다음에 discovery 새로 고침하면 자, 히트 값이 올라갔죠. 여덟 번. 자, 그러면 여기에 뭐 계속해서 새로 고침 한 뭐 열 번 넘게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discovery 하면 자, 여기 백 번까지 올라갔고, 자, 요거 자세히 보시면 제가 명세된 대로 지금 history가 들어왔다. 자, 여기 좀 크게 보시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이렇게 보시면 예, 어디로 들어온 엔지, 어떤 정보 상태인지를 확인해 볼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예, Spring Boot 로그에 이렇게 들어왔고 Hello World controller에서 이렇게 요청이 들어왔고 언제 들어왔고 예, 지금 logs에 요런 날짜로 들어왔다. 요거는 뭐냐면 어, 제가 여기 설정한 요겁니다. 요거 예, log plus local date time 요건데 예, 요런 데이터들이 찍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본인이 어, 내 서비스에서 어떤 사이트 페이지에 어떤 사람이 얼마만큼 들어왔는지 확인할 때 여기에 이제 지금 현재는 시간만 넣어놨는데 뭐 다른 정보들, 뭐 사용자에 대한 뭐 다른 정보들을 적어 놓으면 로그를 찍어서 어, 이게 어떤 문제 때문에 일어난 오류인지도 판단할 수도 있고 아니면 어, 사용자가 어디에 지금 몰려 있는지도 어떤 서비스에 지금 요청이 많이 들어왔는지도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기본적인 설정들만 넣어놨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customizing해서 logback Spring Boot 이 파일이라던가 이런 이제 mapping method 쪽에서 처리하는 method 쪽에서 이렇게 옵션들을 넣으면 여러분들이 예, 추가적으로 이제 할 수가 있다. 네. 자, 이렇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에러도 한번 다시 볼까요? 네. 요것도 한번 했을 때 로그가 되는지. 네, 올라가긴 하네요. 자, 올라가고, 자, 지금 한 번에 많이 올라간 이유는 제가 Spring Boot 이제 구동이 수정되면 재구동되기 때문에 재구동된 시점에서 뭔가 자동으로 또 밀어넣는 데이터들이 예, 일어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되고 일단 여러분들이 예, 나머지 예, 로그하면 예, 수정 같은 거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올리면 히트가 사백사십오가 딱 세 개, 삼이 올라가죠. 자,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요, 요, 요 에러는 제가 한번 살펴보고 뭐 요, 요런 게 뭐 잘못됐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는 추가적으로 수정해서 수정한 commit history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이 logging하는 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예, 짓겠습니다. 됐습니다.